날씨는 맑음. 저희는 지금 골프 용품 산다고 왔습니다. 근데 옆에 성형외과가 있네요. 저번에 여기 맛있어서 저희는 또 여기 미시간 커피로 왔습니다. 옆에 펍이랑 같이 되어 있어. 엄마는 모카를 시켰어요. 잠을 깨야 돼. 너무 졸려. 너무 졸려서. 한번 먹어보자. 저는 오늘 마끼아또를 시켰습니다. 짠!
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 Let me hold your hand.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. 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 Let me hold your hand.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.
이거 한겨울이야? 나 흰색.
너 뭐야, 엘사야? 너 뒤에? 머리 색깔 그렇게 해가지고.
나 살쪘어. 아, 살쪄서 못 가겠어. 뉴욕에 저런 옷들 입고 가야 되는데.
그러니까.
옷 못 입어. 살쪄가지고.
응, 못 가.
오늘 운동하려고 그랬는데 눈 오네. 제일 날씬한데.
지호야! 지호야!
<laughs> 엄마, 얘 뭐야?
지호! 발바닥! 지호 발바닥! 발바닥 발바닥 발바닥!
지호 카메라 봐. 지호야. 우와. 지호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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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바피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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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. 이리 와. 안 돼.
And the wincy wincy spider and Mary B I 에이구 에이구 어이구 에이구 오 I N G 호 N G 호 지호는 쉬만 쌌어요.
지호야.
나나 마핀 얘 이걸 주면
Do you know 머핀맨? 트로트 틀어야 돼. 우리 지호가 동요 월발했어요. 똑똑해요. 이문세 할아버지. <laughs> 지호야 까꾸. 지호님 까까까까. 지호야. Yes.
지호는 이문세 노래 들어야 돼.
지호 박수. 물개 박수 해볼까? <laughs> 지호 물개 박수. 물개 박수. <laughs> 지호님.
지호 졸기.
끝난 대로 내버려 둘 거야. 귀찮게 좀 하지 마 너.
아, 누가 그랬어? 누가 그랬어?
5, 4, 3, 2, 그리고 고정시켜 주시고 돼요. 너무 빨리 내려.